모르면 손해보는 건강보험료 줄이는 방법 열 가지 알려드립니다. 매월 나가는 건강보험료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시작됩니다. 첫 번째, 가능하면 회사가 반을 부담하는 직장가입 자격을 꼭 유지하세요. 두 번째, 배우자 부모 자녀 중 소득이 연 이천만 원 이하라면 피부양자로 등록하세요. 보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천육백 씨씨 이하 구 년 이상 차량으로 바꾸면 보험료가 확 줄어듭니다. 네 번째, 불필요한 부동산을 정리하세요. 재산이 적을수록 보험료도 적어집니다. 다섯 번째, 이자나 배당 소득을 가족 명의로 분산하세요. 한 명에게 몰리면 손해가 큽니다. 여섯 번째, 퇴직 후 삼 년간은 임의 계속 가입으로 직장인 수준의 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사업하시면 경비 관리가 핵심입니다. 소득을 줄이면 보험료도 줄어요. 여덟 번째, 국민연금과 사적연금 수령을 한꺼번에 받지 말고 나누어 받으세요. 소득 몰림을 방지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임대소득이 있다면 세금과 보험료를 비교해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재검토하세요. 열 번째, 재산세 과표를 낮추면 보험료도 줄어요. 공시지가 하향 신청을 활용하세요. 작은 실천으로 더 많이 절약하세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빠르고 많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